아이들 삶에서 그 공부거리를 찾아야 된다.
수업 안에서 아이들이 자기 질문을 만드는 거죠. 나는 이 수업 시간에 무엇을 알고 싶은지.
그 학교를 모델로 해서 인근 학교에 학교 혁신의 문화가 스며들게 하겠다가.
기회를 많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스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상당수는 그냥 그게 잘 될지 안 될지 그냥 전혀 무관심한 거예요.
지금 그대로 지속되는 학교가 열 손가락 안에도 없습니다.
경기도에서 처음 도입된 혁신학교가 내년부턴 전라북도에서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혁신학교로 운영될 20개 학교를 이미 선정한 상태입니다. 혁신학교를 통해서 교실 붕괴로 주저앉은 공교육을 개혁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그러나 혁신학교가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학부모들이 적지 않고 일부 학교 현장에서는 그 성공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혁신학교를 둘러싼 다양한 의견과 논란이 되고 있는 쟁점들을 살펴봤습니다. 사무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학교 텃밭에 나왔습니다. 가을에 심은 배추를 수확하기 위해서입니다. 선생님의 간단한 설명이 끝나자 학생들이 배추를 뽑기 시작합니다. 석 달 전 학생들은 모종을 심은 뒤 벌레를 잡고 잡초도 뽑으면서 배추를 직접 길렀습니다. 선생님과 약속한 대로 학생들은 자신이 기른 배추를 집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좋아요.
왜?
제가 심고 잘 자라서 제가 가지고 가는 것 같이.
그동안 직접 키운 배추를 수확하니까 좀 뿌듯하고.
6학년뿐 아니라 사무초등학교는 모든 학생들이 작목 한 가지씩을 직접 기르고 있습니다.
교실 수업만으로는 부족한 것을 메우고 자연관찰을 통해 학습의 흥미를 끌어내자는 취지에서 텃밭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걸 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그 재미들이 학교 가면 재밌다. 그다음에 공부 외에도 가서 자기들 뭔가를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다른 공부까지 다 더 재밌게 되지 않을까요?
아이들이 직접 몸으로 느끼게 하는 이런 체험 중심의 학습은 삼호초등학교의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교과서에 박물관이 나오면 박물관으로, 은행이 나오면 은행으로 체험학습을 나갑니다.
그냥 법원의 기능에 대해서 여러 번 말해도 소용없겠지만 법원에 실제로 가서 그 포승줄에 묶인 그 범죄자를 보고 판사가 앞에서 이렇게 그 판결을 내리는 그런 장면을 본 아이라면 법원에 대해서 따르라니 이해하지 않겠어요?
이런 특색 있는 교육과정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완주군 고산면에 자리 잡은 삼호초등학교는 사실 폐교 위기에 놓인 두 개의 학교가 통폐합돼 탄생한 학교입니다. 그때가 2003년 고산 서초등학교와 삼기초등학교 두 학교를 통합해 문을 열 당시 학생 수는 44명이었습니다. 그 후 입소문이 퍼지면서 학생 수가 3배 가까이 늘어나 지금은 한 학년에 한 학급씩 전교생이 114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고산면이 아닌 외지에서 온 학생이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이렇게 성장한 비결은 무엇일까? 5학년 사회 시간, 마을 제사에 담긴 조상의 생활 모습을 주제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 문제가 무엇을 통해서? 마을 제사를 통해서 조상들의 무엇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겠어요?
네.
마을 제사를 통해서 어떻게 생활 모습을 알게 될까? 시경아, 얌전하게
선생님은 책 속에 담긴 지식을 일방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달하지 않습니다.
조상들의 도구를 통해서 뭘 알았어?
대신 학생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학생들은 스스럼없이 손을 들고 자기 생각을 말합니다. 그 대답은 제법 대견스럽기도 하고 때론 엉뚱하기도 합니다.
기현이가 또 책을 또 찾아봤구나 지금. 그죠? 그때는 잘했어요. 잘했어요.
조상들이 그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고 그런 걸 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조상들이 우린 돌아가신 사람들이나 죽은 사람들이나 신한테 찍히면은 아예 그냥 인생 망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질문과 대답을 계속 이어가는 것은 이 학교 선생님들이 구축한 수업 방식입니다.
질문을, 그때 질문이라는 게 꼭 교사가 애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끼리도 그러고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또 앎이, 배움이 일어난다고 하거든요. 교사가 주도해서 계획하에서 이렇게 쫙 끌어들여가지고 이렇게 결과 딱 하고 이거 이거 정리됐지? 이렇게 알았어? 몰랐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대화가 끝나게 되면 학생들은 모둠별로 모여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주제는 모둠에서 상의해서 정하고 내용도 친구와 토론해서 씁니다.
온 백성이 한 곳에 아니 한 장소에 잠깐만 요약을 해. 온 백성이 함께 제사를 지낼 수 없게 되었다. 함께 제사를 지낼 수 없게 되었다.
이른바 자기주도형 학습입니다. 학생 스스로 공부를 주도해가는 방식입니다. 선생님은 아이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를 유심히 관찰하고 이를 다른 수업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고민합니다.
선생님이 내가 보는 거대로 안 했다고 해서 뭐가 이렇게 평가를 내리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수업 시간에 어떤 배움을 일어나게 되고 그 배움이 선생님하고의 관계 속에서 일어났냐 아니면 친구들과의 관계 속 또는 또 어떤 그런 내용 여러 요소 중에 어떤 거냐.
이번엔 2학년 교실을 들여다봤습니다. 과학에 해당하는 슬기로운 생활. 한 해 동안 관찰한 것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자연관찰을 그동안 쭉 했었어?
뭐 수요일마다 했었어요.
수요일마다? 뭐 관찰했는데?
연못이요.
연못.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하고 학생들은 답변하는 방식은 5학년 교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등나무엔 거미도 산다. 등나무는 밧줄로 대나무를 감싸 놓았다. 등나무는 밧줄처럼 튼튼하다.
학생 스스로 관찰 대상을 정해 스스로 공부해 나가도록 하되 선생님은 약간의 도움을 줄 뿐입니다.
그 방법을 생각하고 그다음에 그걸 활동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얘기한 거는 그렇게 크게 남지도 않고 그다음에 자기에게 의미도 없다는 거죠. 자기 스스로 우리 분단에서 이렇게 결정을 해서 활동을 했을 때 오히려 그 아이들에게 의미가 더 크다는 거죠.
교과서에 나오는 학습 내용은 가급적 아이들의 일상과 연결지어 수업을 진행합니다.
가능하면 아이들의 삶에서 수업의 소재거리를 찾아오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아이들과 유리된 그런 교육과정이 아이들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거든요. 결국 아이들 삶에서 그 공부거리를 찾아야 된다.
토론 중심의 수업, 체험을 중시하는 교육 방식은 이 학교 교사들이 꾸준히 고민해온 결과물입니다. 학교가 바뀌기 위해서는 학습에 충실해야 한다는 게 이 학교의 철학입니다. 그러기 위해 때론 새벽까지 진행되기도 하는 교사 간 수업 대화를 정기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선생님들한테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성찰할 수 있는 학교 자체가, 그리고 학교에서 추구하는 이런 수업적인 것들이, 예, 정말 저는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제가 고민하고 했던 것들이 굉장히 아팠죠. 제가 12년, 거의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럼 그동안 그야말로 뭔가 잘못해왔나 그런 생각까지도 들어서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제가.
학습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학생이 학교의 중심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급의 교실은 1층에 있습니다. 학생들이 교실에 쉽게 접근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1층 각 교실의 출입문은 아이들이 수시로 자연을 접할 수 있도록 바로 뜰로 연결됩니다. 둥그런 모양의 학교 건물 한가운데에는 도서관을 배치했습니다.
학교 버스를 타고 이제 4시에 하교를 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아이들이 이렇게 안전하게 있을 곳도 마땅치가 않고, 또 하나는 뭐보다 학교 활동 중에서 도서관이라는 곳은 정보가 이렇게 탐색되어지는 곳이고 생산되어지는 곳이고 이런 곳이라 학교 중심에다 도서관을 배치해야 된다는 게 선생님들의 중론이었죠.
선생님들이 수업에 몰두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기 위해 잡무라 불리는 공문 처리는 교감 선생님과 보조교사가 도맡아 합니다. 선생님들은 공문 서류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교감이라고 하는 일이 사실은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그 수업에 열중하게 하고 수업을 잘하게 하는 일을 지원하는 일이라고 본다면 뭐 조금씩 나누어 맡아도 또 선생님들이 거북해하는 업무를 또 뭐 이렇게 직접 담당해도 교감 선생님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삼호초등학교는 얼마 전 도교육청에 의해 혁신학교로 선정됐습니다.
군산 회현중학교는 2년 전 자율학교로, 지난해는 전원학교로 지정됐습니다. 그 후 학교를 탈바꿈시키는 작업을 진행했는데 학생 수가 너무 늘어나서 즐거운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년에 입학하게 되는 신입생의 입학 경쟁률이 무려 11대 1이나 돼 시험을 치러 학생을 뽑아야 했습니다. 요즘 이 학교 한쪽에서는 농촌 학교로는 드물게 기숙사를 짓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 대한 문의를 타 지역에서 많이 하는데 숙식 문제 때문에 이제 우리 학교 오고 싶어도 못 오는 학생들이 좀 많이 있다라는 판단이 되어서 그런 외부 학생들을 저희 학교 이제 오게 할 목적으로 기숙사를 짓고 있어요.
이 학교의 특징은 특기적성 교육과 야간 자율학습입니다. 매일 1시간에서 2시간씩 특기적성 교육 시간을 두어 야구와 제2외국어, 악기 연주 같은 취미 활동을 즐기게 합니다. 학생들이 즐거워하는 학교를 만들자는 취지에서입니다.
그 시간이 기다려져요. 바둑은요, 집중력을 기르잖아요. 그리고 운동은요, 고등학교 가면 체력 길러야잖아요. 그래서요, 체력을 기르려고 야구부 들어갔어요.
학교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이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매일 저녁 7시부터 2시간 반 동안 진행되는 야간 자율학습은 학교 측이 전혀 강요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학생 자율적으로 참여하는데 절반 정도의 학생들이 스스로 학교에 남습니다. 자율학습을 강요하지 않는 것은 자기 주도형 학습이 훨씬 더 효과가 높다는 학교 측의 판단 때문입니다. 학습 계획서를 쓰도록 권장해서 이 시간에 학생들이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적고 점검하게 하는 방법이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뭐 검사를 꼭 받기 위해서 하면 별로 실천율도 낮고 그랬는데 혼자 하니까 별로 눈치도 안 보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대학 입시에서요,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학생을 자주 뽑으니까 이제 나중엔 그런 학생을 더 많이 뽑을 것 같아서 이제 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선생님들도 자율학습에 자율적으로 참여합니다.
선생님들이 토론을 하면서 필요한 걸 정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자기주도 학습도 9시 반까지 남는 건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우리가 남아야겠다. 선생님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놀랐어요. 그걸 보면서.
돌아오는 농촌 학교를 만들겠다. 회현중학교가 끊임없이 학교를 탈바꿈시키고 있는 이유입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이 지향하는 혁신학교는 앞서 소개한 두 학교와 흡사합니다. 그리고 두 학교는 일부에서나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혁신학교를 둘러싸고 이런저런 잡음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서로 다른 교육적 견해가 충돌하고 있고 그래서 혁신학교가 제대로 추진될 수 있겠느냐는 걱정과 비판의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지난달 20개 학교를 혁신학교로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공모형과 인증형, 지정형으로 나눠 초등학교 12개, 중고등학교 8개 학교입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2014년까지 혁신학교를 100개로 확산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계획은 출발부터 장벽에 부딪혔습니다. 매년 혁신학교 운영에 필요한 예산 16억 5천만 원 전액이 도의회의 예산 심의 과정에서 모두 삭감된 것입니다. 교육의원들은 정책 수립 단계부터 혁신학교를 선정하기까지 도교육청이 의원들에게 정책에 대해 전혀 설명이 없었다면서 그 책임을 도교육청에 돌렸습니다.
행정사무감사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접촉에 의해서 설명도 해줄 기회도 주고 자기들의 의견을 우리들한테 뭔가 이렇게 좀 접근할 기회를 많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 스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반면 도교육청은 공교육을 바꿔보겠다는 열망을 몰라준다면서 도의회에 서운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만약에 혁신학교에 대해서 예산 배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일선 학교에서 지금 혁신학교를 이루고자 하는 강한 열망들, 그런 기대들, 학교를 바꿔보고자 하는 그런 구성원들의 그런 자발성 이런 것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하게 찬물을 끼얹는 이런 게 되겠죠.
우여곡절 끝에 도의회는 삭감된 예산의 절반가량을 살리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요구한 예산의 상당 부분이 깎였기 때문에 혁신학교는 절름발이 운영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혁신학교를 둘러싸고 드러난 도교육청과 도의회의 갈등은 두 기관의 기싸움과 길들이기 때문이라는 비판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교육정책에 대한 소통과 공감이 부족하다는 지적은 도교육청에게 적지 않은 과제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태가 계속된다면 혁신학교를 둘러싼 갈등은 재현될 가능성도 없지 않기 때문입니다.
소통과 공감이 부족한 점은 학교 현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학교의 이해 당사자들이 혁신학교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는지 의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육 주체들의 합의가 있어도 그렇게 될진데 이거는 지금 잘 아시지만은 상당수는 그냥 그게 잘 될지 안 될지 그냥 전혀 무관심한 그런 마당에서 출발하고 예산도 없는 이 혁신학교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이 무엇이냐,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것이다 하는 것이 현장 여론이라고 봐야 되죠.
학력 신장에 대한 교육 당사자들의 의견이 서로 다른 점도 중지를 모아야 할 과제입니다. 먼저 혁신학교보다는 학력 신장이 우선돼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그 학력이 교육의 본질 부분에서 봤을 때 더 우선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발표된 전라북도 학력 수준도 뭐 전국 최하위로 다시 또 이렇게 곤두박질 쳐가지고 나타나져 있는데.
반면 혁신학교는 학력 신장과 무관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보면 학생들의 학력도 신장될 수 있다는 낙관적인 견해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전교 몇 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공부하는 훈련이 돼서 고등학교 가서 잘할 수 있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는 해요. 근데 학부모님들은 그렇게 길게 못 기다려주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애들이 걱정스럽게 공부를 또 많이 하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현실적인 요구인 성적도 우리 아이들이 잘 낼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이 같은 문제는 실제 서울시 교육청이 추진한 혁신학교에서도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경우 40개 학교를 목표로 혁신학교를 추진했는데 27개 학교만 신청하는 저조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혁신학교에서는 아직 학력이 올라갔다는 그런 검증된 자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학부모들이 혁신학교 희망 안 하는 것은 그런 맥락이에요. 혁신학교 오면 학력이 올라간다, 석차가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는 통계 검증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건 희망을 안 한다.
혁신학교가 전라북도 교육청의 주요 교육정책으로 등장하면서 가장 많이 제기된 문제 가운데 하나는 형평성 논란입니다. 혁신학교로 선정된 학교는 그렇지 않은 학교에 비해 특별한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주장입니다. 실제 혁신학교에는 학교당 1억 원 안팎의 예산이 주어지고 교사를 초빙할 수 있는 권한과 교육과정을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권한도 주어집니다.
한 학교에다가 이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요. 그 학교의 교장이 요구하면 모든 인원들도 다 그냥 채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학교는 막 학교의 표준교육비 이외에 1억, 1억 5천 막 이렇게 집중 투자하고, 그럼 인근 학교는 몰라요.
이에 대해 전라북도 교육청은 모든 학교가 혁신학교가 되게 하는 게 목표라고 설명합니다.
이제 혁신학교로 지정된 학교만 학교 혁신이 이루어지고 아닌 학교는 학교 혁신이 안 이루어지고 뭐 이런 차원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보는 건 아니고, 혁신학교가 먼저 운영되기는 하지만 그 학교를 모델로 해서 인근 학교에 학교 혁신의 문화가 스며들게 하겠다가 이제 교육감의 최종 목표거든요.
하지만 혁신학교로 선정되지 못한 학교들이 느끼는 열등감과 소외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은 귀담아 들을 만합니다.
공공성 있는 정책, 모든 학교가 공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 매진할 수 있는 어떤 정책을 제시해주고 따라오라 이렇게 해야지 20개 학교한테 집중적으로 해서 이것이 공교육의 정상화에 의한 하나의 우리 실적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안 된다 이겁니다.
혁신학교가 과거에 있던 교육 혁신운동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비판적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연구학교 그리고 시범학교와 정책적인 면에서 다를 게 없다는 평가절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연구학교, 또 시범학교, 또 열린학교, 그 외 이상형 학교 이런 제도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나고 봐서 지금까지 엄청난 재정 지원을 해서 수년간 짓고 왔는데 지금 그대로 지속되는 학교가 열 손가락 안에도 없습니다.
80년대 열린 교육이 그거 안 하면 다 교육이 망가지는 것 같아가지고 10여 년 동안 그때는 공청회도 했었고 또 학교에서 활발한 세미나 수업도 해가지고 그게 좋은 교육이라는 것이 정립이 되고 있다라고 정부에서는 봤는데 그게 소멸됐다 그 말이에요.
혁신학교가 단기성 이벤트로 진행된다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는 지적은 혁신학교로 지정된 학교 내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교장 교감 선생님들은 이제 방과 후 학교 잘하는 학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학교는 학교 이제 존폐기 위해서 학교 살리기 차원, 그래서 어떤 특별한 그 학교 뭐 특색 사업 하나 잘하면 그게 혁신학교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학생과 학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초중등 연계성이 떨어져 학생이 혼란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는 점도 고민해야 할 대목입니다.
그 혁신학교에 초등학교라 한다면 그 학생이 그 지역의 중학교로 가게 되잖아요. 또 그 지역의 고등학교를 가게 된다면 그 프로그램이 그대로 지속되는 학교가 돼야지, 초등학교에서 그렇게 했다가 다시 중학교 가서는 지금 기존의 학교를 한다면 그 학생이 어떤 혼란이 돼서 더 그 적응이 덜 되지 않을까.
혁신학교로 지정된 학교 현황을 보면 혁신학교를 졸업하고 진학하게 되는 그 지역의 상급학교는 대부분 혁신학교가 아니어서 이 같은 혼란은 현실이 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혁신학교로 학생들이 몰릴 때의 과밀 학급 문제, 입시에 매달리는 고등학교에서 혁신학교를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 중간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지 등 혁신학교의 앞길에는 해결해야 할 과제가 수두룩합니다. 혁신학교를 둘러싸고 이런저런 논란과 충돌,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혁신학교가 가야 할 길은 멀고 험해 보입니다. 일방적, 밀어붙이기 식으로 혁신학교가 추진된다면 이런 갈등은 더욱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옳고 그르고를 떠나 모두가 공감하고 소통하는 방식은 그래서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아울러 혁신학교가 교사들의 자발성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만큼 치열한 자기 고민이 없다면 빈 껍데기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은 새겨 들을만 합니다.
학교를 이제 바꾸고 좀 학교를 요새 말로 그 혁신한다는데 그 중요한 것은 선생님들이 그 학교 존재 의미가 뭔지 어떤 그 자기 질문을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이렇게 해결할 것인지 그런 어떤 과정을, 논의 과정을 어떤 민주적으로 또 터놓고 공론화 과정을 어떤 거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